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주 여러분들, 전문가 추세입니다. 자, 주말 동안에 음, 엘지 에너지솔루션 직원 및 협력사 직원분들이 삼백 명 구금이 됐다. 이게 이제 좀 가장 큰 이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지금 미국에 파견된 이런 직원들 그리고 협력사 직원들이 무려 삼백여 명이 구금이 됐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비자에 대한 이슈 때문에 그런데 어, 이렇, 이렇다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 또 직원들이 구금이 되게 되면 공장을 짓는 데에서 이게, 이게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불법 체류 단속에 대한 이슈 때문에 그런데 어, 이렇게 건설 현장에서 이런 일들이 발생하면 아무래도 지금 공사 지연 뭐 이런 이슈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임금에 대한 상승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이차전지 단에는 조금 안 좋은 뉴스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차전지에서 아무래도 이 공장이 만들어진 다음에 현대차에다가 이제 납품을 하거나 뭐 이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텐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현대차가 그래도 좀 판매량을 좀 늘릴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제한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빨리 먼저 해결이 돼야지만 좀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뉴스를 보니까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하려고 지금 현재 미국에 많이 그 인력들을 파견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빨리 끝나긴 하겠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이런 이슈들 때문이라도 지금 인력난이라든지 아니면은 에너지솔루션의 판매 차질 뭐 이런 이슈들이 계속 계속 있다면 앞으로 이차전지 섹터에는 또 조금 실적 부분에서는 조금 로스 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일은 물론 뭐 크게 되게 뭐 지속적으로 있을 일은 아닙니다. 단발성으로 끝날 수 있는 좀 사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은 아무래도 이게 이차전지 단에는 어, 악재로 좀 작용할 수가 있다는 거 한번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 이차전지 단에는 호재들이 훨씬 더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호재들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눌러주시면 눌러줄수록 제가 또 힘을 내서 방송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연기금이 이차전지 저점에서 어, 매수를 하는 이런 흐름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연기금 매수, 그리고 국가전략산업으로 지원을 하는 테마로도 또 부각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 정책 테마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매기가 쏠릴 수 있다는 거 하나 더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잠재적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또 이슈가 더 크게 있습니다. 그만큼 에너지 저장 장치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로보트, 휴머노이드 로봇 탑재, 유에이엠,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렇게 세 개 섹터군이 음, 새로운 파이프라인, 이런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파이프라인으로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월 달에 리튬 가격 이제, 어, 상승, 반등 이, 이런 구간들이 있는데 이거는 장시성에서 광산 채굴 중단을 하면서 있었던 이슈인데요. 삼 개월간 또 연장을 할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장시성에서 연장을 하게 되면 당연히 탄산 리튬 가격이 또 상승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탄산 리튬 가격을 한번 잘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게 반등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value chain 전반적으로 심리가 회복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지금 미국에서는 이에스에스 배터리 수출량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단에서는 데이터 센터는 무조건, 어, 절, 전력을 저장할 때 필요한 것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단에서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면서 삼십 년부터 지금 여러분들 열 배가량 지금 상장을 전망한다고 하니까 이십삼 년에는 사십사 기가와트시인데 삼십 년에는 오백팔 기가와트시로 열 배가 상승을 예상하니까, 어, 그만큼 에너지 저장 장치에 들어가는 아무래도 지금 배터리 소재 부품단은 더 상승할 수가 있겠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전기차에 지원하는 이 지원금이 어, 조금 이제 없어진다고 합니다. 삼십 일부터는. 근데 이에스에스 세액 공제는 아직은 살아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이에스에스 단이 지금 전기차 판매량의 둔화를 조금 공백을 메꾸고 있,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양극재 업체들이 이제 리튬 가격 상승으로서 이월 재고 평가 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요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미리 좀 재고를 가져다 둔 것들이 지금 리튬 가격 상승을 하면서 재고 평가에 대한 구간도도 이익으로도 자-, 잡힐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죠. 구월 삼십일 날 이후로는 전기차 세제 공제 부분이 폐지가 됩니다. 요게 이제 한 칠천오백 불 정도 됩니다. 요, 요 그, 금액인데 요게 이제 아이알에이 섹션 삼십 디 규정에 의해서 요게 이제 폐지가 되는데 요게 폐지가 되게 되면 칠천오백 불 못 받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유예를 해줬어요. 뭘 유예를 해줬냐면 지금 구월 달 말 안에 구매를 하면 삼십 일 안에 구매를 하면 내년에 전기차를 받아도 칠천오백 불 받습니다. 이렇게 유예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아직까지 이게 삼십 일 날 딱 끝나서 바로 세액공제 못 받아 이건 아니지만 그래 좀 기간이 늘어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무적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첨단 제조 생산세액 부분, 어, 아이알에이 섹션 사십오 엑스 규정, 요게 좀 안타까운 건데 뭐냐면은 이렇게 세액공제 칠천오백 불이 아무래도 지원을 좀 아, 못하게 되면, 이게 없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생산세액공제는 킬로와트 시당 이렇게 지금 사십오 불을 이제 받습니다. 근데 이거를 못 받게 되는 거죠. 이걸 받을 수 있는 이제 전기차 판매가 그만큼 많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됩니다. 미국에서 그동안 우리가 공장을 운영하면서 이 수익이 쌓였던 거거든요. 사실은 요게 쌓였는데 이게 조금은 없어질 수 있다는 거, 조금은 좀 작아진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기차 지금 보조금 폐지를 한 국가들의 지금 전기차 감소율입니다. 감소율이 독일은 이십칠 점 사 퍼센트, 프랑스는 이 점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좀 감소가 되니까 아무래도 전기차를 살려는 사람들의 이런 심리가 조금은 위축될 수 있고 구매력 감소로 이어질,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글로벌 군사 드론 시장이 굉장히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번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드론이 이렇게 했던 활약들을 많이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해 볼 텐데, 군사용 드론이 지금 이십삼 년에 백사십일억 달러, 근데 삼십이 년엔 사백칠십이 달러, 굉장히 지금 큰 상승을 보일 건데, 앞으로도 제가 볼 때는 전쟁에 이번에 판도를 좀 바꿨던 게 드론이기 때문에 이 드론에 대한 부분도 역시나 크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 하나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제작을 할 때 오만 달러 기준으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되면 우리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용 부분이 이천 달러라고 합니다. 네, 여기 뭐 두뇌는 만 달러, 본체 오천 달러, 감속기 팔천 불, 구동모터 만 불, 센서 및 칩 만 불 이런 식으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되면 뭐 이천 불 정도가 이렇게 배터리에 쓰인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좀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세액공제뿐만 아니고 정부에서 이제 지원도 굉장히 지금 좀 많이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첨단 전략 산업에 대한 이렇게 지원금도 백조 원 기금을 또 신설했다고 하고 국회 본회의도 통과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도 좀 아시면 좋겠고, 당연히 이차전지 섹터는 주도 섹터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더 많이 갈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는 말씀드리겠고, 마지막으로 현대기아차가 팔월 달에 자 미국에서 판매 호조를 각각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또 상승을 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겠고, 역시나 이차전지는 한국에서의 이런 주도 섹터격인 섹터일 수밖에 없다. 이, 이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 보게 되면 최근에도 마찬가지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하방 압력이 굉장히 세게, 어, 내려꽂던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드디어 상방 압력으로 바뀌는 이런 구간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노란색 부분이 볼린저 밴드입니다. 여러분들. 볼린저 밴드 하단선.
볼밴 하단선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백이십 이평선입니다. 자, 이평선 육 개월간의 종가 평균인데 제가 이걸 되게 좋아하는 게 중장기 가격이다 보니까 여기를 좀 지지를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지지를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들이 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구간이 지금 좀 나올 거로 생각하니까 여러분들이 물론 지금 우리가 좀 기다렸던 시간도 길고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또 하락해서 내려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견고하게 하단을 이렇게 지지하고 있는 흐름들이 지금 보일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볼린저 밴드 노란색 선, 요, 요 하단선이 지금 지지하고 있는 아직 구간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깨고 내려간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 하방 압력이 굉장히 세지고 이 하방 압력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가는 요런 흐름보다는 그래도 지지를 하는 이런 자리들이 좀 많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서 지금 이 가격 대응하는 것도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가격 대응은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한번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전문가 추세였습니다.